아티스트 임영웅님 콘서트 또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정말 엄청났고요. 그동안의 콘과 굉장히 많이 차별화를 둔 그런 느낌이었고, 어, 성인식 <laughs> 댄스를 추는 등 정말 파격적인 변신을 했습니다. 좀 어, 하나하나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일단 영웅님이 성인식 춤을 췄습니다. 박지윤의 성인식인데요. 이 노래는 어, 이거예요. 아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긴 한데, 많은 이제 가수들이 좀 하는 편이고, 특히 싸이 같은 경우는 진짜 거의 자기 콘 때 항상 하거든요. 예, 싸이는 이렇게 옷을 갖춰 입고 하는데, 영웅님은 이제 자기 옷을 입고, 살짝 가죽 느낌의 이제 옷을 입고 춤을 추는데, 어, 배꼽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안무가 위로 이렇게 올라가니까. 정말 잘했습니다. 이게 약간 이 박지윤 원래 성인식의 의상을 좀 맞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좀 찰떡이 또 의상이 아니었나 싶고요. 배꼽이 보인다, 뭐 허리가 보인다 이런 말도 굉장히 많고요. 의상도 굉장히 많이 새로웠어요. 정장이지만 위에 이렇게 뭔가 박혀있다든지 좀 하나하나 손으로 수작업으로 다 박은 거겠죠. 어, 의상, 의상도 굉장히 많이 새로웠고, 또 영웅님이 또 이제 팬들에게 또 했잖아요. 입장을 밝혔죠. 이 콘서트 하면서 뭐 언론도 많이 주목을 했는데 역시 임영웅답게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또 이제 이렇게 기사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뭐 임영웅 디엠 논란 결국 사과, 정치인인가 노래하는 사람 임영웅 여전히 기싸움하는 임모요. 아, 이거는 기자가 완전 정상이 아닌 것 같은데, 그쵸? 임모요 뭐, 이 뭐죠? 좀 문제가 있네요. 이건 너무, 너무나도 악의적인 좀 그런 제목이네요. 네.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임영웅 탈피 없는 사과 강요 말아야 한다. 뭐 이승환이 이해했지만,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좀 차별적으로 선택적으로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좀 화살을 쏘는 사람들이 지금 많은 겁니다. 그리고 임영웅 신경 고백했다. 충격 배노출 댄스 논란 지운 화제성 이렇게 나와 있죠. 임영웅님이 이렇게 팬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예, 직접 좀 이렇게 가다듬는 모습이었고요. 걱정과 심려 끼쳐 너무나도 죄송합니다. 사과하고 여러분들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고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저는 노래하는 사람입니다. 노래로 이야기하고 기쁨을 드리는 노래하는 사람입니다. 앞으로도 좋은 모습, 발전된 모습으로 노력하겠습니다 하면서 심경을 고백을 했죠. 이게 팬들에게 심경 고백을 한 건데요. 저는 노래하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이제 다시 한 번 더 좀 입장을 밝히는 이제 그런 상황이죠. 네. 잘 헤쳐나갔습니다. 역시 임영웅답게 그냥 정면 돌파했어요. 네. 소신 발언도 또 함께 했고요. 그래서 이게 영웅님 이제 어제 콘하고 이것도 좀 실시간으로 많이 올라왔습니다. 네. 이제는 뭐 그냥 끝났어요. 네. 끝. 기사에 있잖아요. 논란 지는 화제성이다. 네. 그냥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가수니까 이제는 가수로서 더 열심히 하고 나아가면 되는 거죠.
지금 기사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임영웅 사과하긴 했는데 팬들 걱정, 경솔 발언 인정, 해석, 해석이 분분하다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유, 뭐 깔끔하게 딱 팬들에게 심경 고백했는데요. 뭐, 네, 그러면 끝난 거죠. 네, 영웅님이 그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전부터 이미 다 막 와 괜찮아 괜찮아 막 이렇게 환호성을 좀 해주더라고요. 영웅님 혹시 이제 힘들까봐 위로를 해주는 건데, 예, 오히려 그러니까 영웅님이 더 이렇게 팬들에게 위로를 받는 그런 자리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브이씨알도 새로 찍었더라고요. 네, 뭐 성동일과 뭐 이일화 해가지고 이렇게 버스 안에서 에피를 이렇게 찍었어요. 영웅님 사투리 잘하더라고요. <laughs> 네, 이렇게 버스에서 여자분과 좀 이렇게 좀 뭔가 에피소드가 있어요. 예, 근데 되게 멋있더라고요. 그리고 연기력이 좀 많이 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투리는 솔직히 조금 어색할 수밖에 없죠. 왜냐면 영웅님은 사투리를 안 쓰니까, 원래 표준말 쓰니까. 그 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그 감성을 좀 느낄 수 있는, 네, 그런 모습이 또 아니었나 싶고요. 예, 연기력이 너무 보기 좋았고 이것도 또 하나의 어떤 재미 요소가 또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워메 워메 하면서 막 사투리를 하는데, 어, 팬들 반응 보면은요, 사투리가 연기가 늘었다. 표준어 쓰려고 노력한 연기 잘했다. 미모 어쩔 거냐. 능청스럽게 잘했다. 사투리 안 쓰려고 하는 게 제일 잘했네. 뭐 이런 반응이 또 있고요. 또 살 빠진 얘기 막 하는 중인데 예쁜 거밖에 안 보인다. 뭐 이런 반응. 또 상황 이후로는 칠 개월 만에 임영웅님 이제 콘에 갔는데, 노래는 나의 인생이란 곡을 원래 좋아했는데 특히 이제 오늘 무대가 더 좋았다. 온몸으로 외치고 있었다. 내가 가수라는 걸 백마디 말보다 가슴을 툭툭툭 치면서, 예, 노래는 나의 인생으로 마무리하는 자신의 진심을 전하는 임영웅의 모습, 처음 모습 그대로였다. 영임은 나의 가족이었다. 가족에게 힘든 일이 생기면 아파하고 누구보다도 무섭지 않아지잖아. 당장 달려와 줄 수 있잖아. 진심으로 너의 팬이라고 다행이라고 말해주고 싶다 하고 좀 이렇게 영웅님에게 위로를 받고 또 본인도 영웅님에게 힘을 준 좀 그런 분도 계시고요. 또 클럽 댄스를 쳤어요, 영웅님이요. 왕년의 인싸였을 것 같다라는 말도 하고 있고요. 연습 되게 많이 한 것 같아요. 지금 에스엔에스 영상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또 이번 코너 노래하면서 보이는 표정들이 이제 감정 몰입도 있었겠지만 설명하기 힘든 그런 느낌이었다. 정말 연습 많이 한 것 같고 진심이 느껴지더라. 또 오늘 무대를 보고 느낀 거는 바로 내가 임영웅의 인생이라는 거야.
영웅님이 가장 사랑하는 노래하는 일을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다고 했으니까 응원하겠다, 뭐 이런 분 굉장히 많고요. 선곡을 영님이 굉장히 잘한 것 같습니다. 또 영님이 이제 흰색 코트를 입고 또 노래를 불렀고요. 의상이 굉장히 예뻤고요. 또 우불 노래했습니다. 잘못된 만남 했고요. 야, 우불 라이브. 영님이 말했죠. 우불 라이브가 개인적으로 이제 자주 하진 않는데 그냥 했습니다. 원큐로. 그러니까 정말 노래하는 사람이란 거죠. 얼마나 이게 라이브가 힘들어요, 우불이. 근데 그냥 그냥 원웨이로 쫙 갔습니다. 또 성인식 같은 경우는 진짜 많은 분들이 너무너무 재밌었다라는 말이 많은데, 이제 앵콜로도 이제 앵콜로도 열심히 했는데 가죽 점퍼와 앵콜로 열심히 했는데 연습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팬들을 위해서 더 많이 도, 보여주겠다, 이제 그런 각오가 있지 않았나 싶어요. 대박이다, 미쳤다, 유교보이 같다, 뒤태가 섹시하다, <laughs> 이제 이런 분들 굉장히 많고요. 또 이제 영님이 이제 드로코를 탔습니다. 드로코가 뭔지 아시죠? 이게 이렇게 이동할 때, 그러니까 걸어서 이동하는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뭔가 타고 이렇게 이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이동하면서 또 이렇게 팬들과 또 함께하는 이제 그런 모습이었고요. 또 이렇게 리사이틀 카다라는 말도 이렇게 있고요. 네, 영임이 서서 높은 곳에서, 아래서 보면 팬들 안 보이잖아요. 저 위에서 보면서 또 이렇게 입장을 하는, 쫙 도는 또 그런 모습이었고요. 지금 이 성인식에 대한 말도 굉장히 많고요. 또 사투리 너무 잘했다. 이 새로운 어떤 브이씨알 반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인스타그램에 진짜 많이 퍼져 있어요. 인스타그램이랑 X. 여기 가보시면 굉장히 많습니다. 태그에다가 샵 임영웅하고 치시면요, 굉장히 많은 영상이 나옵니다. 한번 쫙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아티스트 임영웅 오늘도 최고가 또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